오늘 본문 시편 칠십이 편은 왕을 위한 기도입니다. 그 표제에 솔로몬의 시라는 제목이 있습니다. 이 말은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 하나는 솔로몬이 지은 시라는 의미이거나 다른 하나는 솔로몬을 위한 시, 즉 다윗이 죽기 전에 아들 솔로몬을 위해 유언으로 남긴 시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만일 시편 칠십이 편이 솔로몬이 지은 시라면 왕으로서 어떤 통치를 이루어갈 것인가, 바람직한 통치를 위해 간구하는 시라고 볼 수 있고, 만일 다윗의 유언시라면 후계자인 아들에게 가장 교-, 중요한 교훈을 남기는 시, 즉 이런 통치자가 되어라 교훈하는 시라 볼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이든 시편 칠십이 편은 왕을 위한 기도로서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연결된 사람으로서 우리 모든 성도들과 특히 왕이신 그리스도로부터 직분을 받은 모든 직분자들이 늘 염두에 두어야 할 두 가지 교훈을 강조합니다. 첫째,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모든 성도와 직분자는 자신이 누구인지, 즉 정체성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둘째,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모든 성도와 직분자는 자신이 힘써야 할 일, 즉 사명이 무엇인지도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모든 성도와 직분자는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을 잃지 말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 하나님을 의존하여 하나님 나라와 그 영광을 위해 계속 정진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존재의 목적이요, 영원토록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삶의 비결이라 성경은 교훈합니다. 첫째, 나는 누구인가, 즉 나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일 절에 하나님, 왕에게 주님의 판단력을 주시고 왕의 아들에게 주님의 의를 내려주셔서 그리스도와 연결된 사람으로서 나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또한 나는 왕의 아들입니다. 우리는 자신에 대해 왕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깨닫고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복주시며 땅에 충만하고 땅을 다스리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잘 관리하라 말씀하셨지요. 그런 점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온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대신해서 땅을 다스리라. 하나님 대신 왕이 되어 하나님께서 어, 하실 일을 너가 대신하라. 즉 그리스도의 대사요. 또 어, 왕의 통치를 이어갈 사람으로 어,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리스도와 연결된 사람으로서 나는 어떤 왕이어야 하는가? 일 절에 하나님 왕에게 주님의 판단력을 주시고 주님의 의를 내려주소서 기도하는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왕, 즉 내가 하나님이 되고 내가 군림하는 왕이 아니라 전적으로 창조주 하나님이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창조주께 의지하고 창조자의 정신을 따라 섬기는 역할을 하는 자라는 사실이지요. 이러한 이해는 선악과를 주신 이유와도 일맥상통한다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그리스도에게 연결된 사람으로서 나는 나 스스로의 힘으로 군림하는 자가 아니라 창조주이시며 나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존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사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이 사실을 기억하도록 선악과를 주신 것처럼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살 때에도 늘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가정에서 왕의 자녀라는 의식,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의식을 갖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회사에서 일터에서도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의지하고 창조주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여 사는 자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로 왕으로서 그렇다면 내가 힘써야 할 일이 무엇인가, 즉 나의 사명이 무엇인가. 십이 절 진실로 그는 가난한 백성이 도와달라고 부르짖을 때에 건져주며 도울 사람 없는 불쌍한 백성을 건져준다. 그는 힘없는 사람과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며 가난한 사람의 목숨을 건져준다. 가난한 백성을 억압과 폭력에서 건져 그 목숨을 살려주며 그들의 피를 귀중하게 여긴다. 성경에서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사실은 왕이신 하나님께서 그 마음과 시선을 누구에게 향하고 계시는가를 잘 보여줍니다. 왕이신 하나님은 경제적으로, 심리적으로, 영적으로 가난한 사람, 또한 사회적으로, 관계적으로 억압과 폭력에 눌린 사람에게 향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된 사람으로서 성도와 직분자들 역시 왕이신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이 향하는 곳으로 향해야 함이 마땅하고 또 힘써야 할 사명 역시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을 승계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봅니다. 다시 말해 부르짖는 자를 건지며 도움이 필요한 자를 건지며 경제적으로, 정서적으로, 영적으로 가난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며 그 생명을 구원하며 심리적인 압박, 상황적인 압박, 폭력적이고 억압적인 사회와 그 구조적 문제에서 구원해주는 사명. 한마디로 요약하면 무엇입니까? 깨지고 어그러진 삶을 곧게 회복하고 생명을 살리는 사명, 곧 라다의 사명이지요. 이 사명을 깨닫고 받아들이고 계속해서 정진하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러한 사명의 본질에서 떠나는 경우들이 있지요. 마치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명령의 본질을 잃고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던 것처럼 우리가 왕의 자녀로서 직분자로서 나의 위치와 나아갈 길을 잃고 내가 주인되고 내가 하나님처럼 되고 내가 군림하고 나를 과시하려는 오류에 빠지지 않도록 늘 깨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왕이신 그리스도와 연결된 사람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왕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우리가 부르심과 택하심을 견고히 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생명을 살리는 길을 걸어갈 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복을 주시는가? 십오 절 이러한 왕은 만수무강할 것이다. 그는 아라비아의 황금도 예물로 받을 것이다. 그를 위하여 드리는 기도가 그치지 않고 그를 위하여 비는 복이 늘 계속될 것이다. 십육 절 땅에는 온갖 곡식이 가득하고 산등성이에서도 곡식이 풍성하며 온갖 과일이 레바논의 산림처럼 물결칠 것이다. 그 백성은 풀처럼 성읍 곳곳에 차고 넘칠 것이다. 십칠 절 그의 이름 영원히 잊혀지지 않을 것이다. 태양이 그 빛을 잃기까지 그의 명성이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문 민족이 그를 통해 복을 받고 모든 민족이 그를 일컬어서 복받은 사람이라 칭송할 것이다. 진정한 왕이신 그리스도와 연결된 성도와 직분자 여러분, 홀로 놀라운 일을 하시는 분, 이스라엘의 하나님, 주 하나님을 찬양하십시다. 영광스러운 그 이름을 영원토록 찬송합시다. 그 영광을 온 땅에 가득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팔월의 마지막 날을 맞이하며 지난 한 달을 지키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새로 시작하는 구월, 우리 가정들과 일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늘도 오는 구월에도 오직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과 사명을 따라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존하여 우리의 아버지요 모든 만물의 창조주요 통치자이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과 일터들을 다스려 주셔서 평강과 복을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가 감당할 역할과 왕이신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잘 인식하며 우리 가정과 일터에서 하나님의 평강을 맛보고 누리고 나누어주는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와 직분자들을 지켜주시고 다스려 주옵소서. 아멘.